희곡과 거기 나타나는 인물의 역에 대한 이해와 평가를 그 역을 연출해낼 수 있는 능력과 자꾸 혼동시켜서는 안 됩니다. 만일 이 두 가지 재능이 꼭 같은 것이라면 셰익스피어는 버베이지보다 더 훌륭한 배우가 되었을 것이며 나라도 클레오파트라 역을 당신보다 더 훌륭히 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. 배우의 작가와의 관계는 목수 또는 벽돌 일하는 사람과 건축기사와의 관계와 여러 가지로 흡사하답니다. 목수나 벽돌 일하는 사람은 전체 설계를 조금도 알 필요가 없으며 그것을 안다고 해서 자기가 맡은 일을 조금도 더 잘 하지도 못할 것입니다.